여러분 안녕하세요, 해피윈입니다. 자, 다들 설날 연휴 보내고 계실 텐데요. 오늘 이벤트가 또 새롭게 시작했어요. 네, 새로운 이벤트 보기 전에 또 오늘도 요거 붉은 봉투 네 까고요. 특별 와일드코어 600. 와, 자, 그래서 바로 그냥 헤카림 바로 얻어주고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오늘까지는 라이엇이 예고했던 봄축제, 오늘이 첫날이네. 커다란 봉투였고 내일부터는 다시 또 뭐 228코어인가요? 그 정도로 또 줄어들겠죠. 자, 그래서 오늘의 이벤트가 뭐냐, 요겁니다. 요 알까기. 알까기고, 왜 이렇게 나 알이 다 벌써 깨져있지? <laughs> 자, 일단 보상이 어떤 거 있는지 볼까요? 자, 브론즈 스킨 상자, 제일 싼 애들. 그 다음에 실버 스킨 상자. 네, 실버는 한 725짜리 막 그런 거. 골드 스킨 상자, 서사급? 좀 더 싼 애들도 있네. 함정 카드들도 있네요. 다이아몬드 스킨 전설급 있고 서사급도 있고, 또 완전 꽝도 있나? 아, 꽝은 없는 것 같네. 최소 서사급 주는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알을 까면은 어떤 거가 나오냐. 봄축제 알록달록 알상자. 아, 이런 건 좀 귀여운데요? 그 다음에 뭐 선택 스킨 행운의 쿠폰 이런 거 있고, 나머지는 뭐 중요한 게 없어 보이고, 금빛 알상자. 뭐 딱히 엄청 막 중요한 거는 안 보이긴 하네요. 그래서 요게 지금 알 까진 게 지금 나오는데, 이게 저번 작년에 했던 거 지금 그대로 나와서 약간 버그난 것 같아. 그래서 까는 거는 어떻게 얻냐, 1일 임무로 게임 로그인하고, 그 다음에 랭크나 일반 게임 하면은 주고, 그 다음에 보상 목록 아이디 복사하기 요거 하면은 또 망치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. 복사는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아이디 복사 이러면은 되는 거죠. 두 개를 딱 받고, 도전과제 임무, 다른 플레이어 알 깨면 3개 주고, 이걸 3회 하면은 3개 주고, 24일에 뭐가 있나? 24일에 로그인하면 6개 주고, 순차적으로 주네요. 당연히 가장 높은 상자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, 여기서의 핵심은 여러분들 이 스킨 상자를 하나만 얻을 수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뭐 16점 됐다고 이거 브론즈 스킨 상자를 받아버리면은 위에 상자를 못 받아요. 이 점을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.
이거 4개 다 받는 거 아니에요? 하나만 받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지금 알 버그가 나신 분들, 이거 작년 거거든요. 네, 이거를 정상화 시키려면은 이 다른 플레이어 방문을 해서 알을 한번 깨야 돼요. 그 방문하실 때 요거 2, 3, 4, 5 알 그거는 소용이 없습니다. 요 1번 알이어야 돼요. 1번 알. 1번 알 10개 중에 하나를 깨야 돼. 그래서 지금 <laughs> 제가 부계를 이용해서 한번 하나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잠자고 있던 저의 부계로 들어와서 게임을 1회 플레이하면 원하는 스킨 1개. 오, 뭐야, 이런 것도 생겼네요. 복귀 보상, 매일 첫 게임 플레이 시 보상 지급, 7일간 온전한 스킨 2개 획득. 와, 막 이런 것도 있네요. 스킨 스포트라이트 선택 상자, 그 다음에 클래식 스킨 선택 상자. 자, 이렇게 복귀 보상이 있고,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<laughs> 자, 알까기 들어와서 여기 전보기, 얘는 딱 전보기부터 딱 시작되잖아. 점을 딱 본 다음에 새로운 알들이 열렸습니다. 임무로 가서 이거 받고 아이디 복사를 해주고, 그래서 이제 본계로 간 다음에, 자, 본계로 와서, 자, 아까 복사한, 네, 입력해주고 방문. 아, 이렇게 온전한 게 나왔죠? 요거를 알을 하나 깨줍니다. 알을 하나 깨주면 오케이, 이렇게 하나를 깨주면서 이제 내가 정상화가 됩니다. 점을 보고 이렇게 정상화를 시켜야 돼요. 정상화 방법 아셨죠? <laughs> 라이엇이 약간 디테일이 부족합니다. 자, 그래서 중요한 건, 네, 이거 스킨 상자 하나만 얻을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정상화는 이 2, 3, 4, 5 링크는 안 돼요. 이번 이벤트 1번 링크가 활성된 친구에게 가서 알을 깨야 됩니다. 그래야 깨져요. 여러분들 모두 알 깨고 꽁스킨 받아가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해피윈 되는 하루 보내십시오. 안녕.